아니, 7년짜리 공사가 1년이 늘었는데 그동안 우리 회사가 지출한 간접비 주세요.
7년으로 공사 계약했는데 우리가 그걸 왜 줍니까? 안 됩니다.
이렇게 나오시겠다. 그럼 할 수 없죠. 로이어 건설에서는 정식으로 소송 제기하겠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요즘 실적이 큰 공사를 하나 따야 되는데 어디 보자. 응? 로이어시에서 지하철 공사를 한다고? 총 연장 10km. 당장 업무 협약 체결해야 되겠는데. 1팀 박 팀장님 좀 올라오라고 하세요. 예. 네, 저희가 지하철 공사 경험도 있고 그 로이어시 대표하는 건설회사 아니겠습니까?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로이어 건설회사야 저희도 잘 알고 있죠. 이번에 저희 시랑 업무 협약도 체결하셨다면서요?
예, 그 서로 긴밀하게 협조해야 되는 관계 아니겠습니까?
그럼 조만간 조달청에 공사 입찰 공고 내겠습니다.
예, 저희도 준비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이후 로이어시에서는 관련 법령에 따라 조달청을 통해 공사 계약 입찰 공고를 냈습니다. 1 내지 4공구로 구분해야 한다.
아무래도 저희가 혼자 하기에는 무리일 것 같습니다, 이사님.
그럼 어떡하죠, 주소장님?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안전건설사랑 몇 군데 협의하는 게 안전하기도 하고 공사 기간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전건설사라. 그래요. 제가 각 공구별로 같이 할 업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장님은 또 나가셔야 되죠?
네, 아파트 건설공사가 마무리 시점이라 좀 바쁘네요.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다른 건설회사와 각 공구별로 공동수급체를 구성해서 입찰에 참가했습니다. 입찰 결과 저희 로이어 건설이 당연히 선정이 됐고요. 이후 저희는 로이어시와 각 공구별로 총공사 준공일을 7년 뒤로 한 1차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런데
이사님, 여기가 공사 들어갈 부지입니다.
아니, 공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아직도 건물이 이대로면 어떡합니까?
로이어시에서 아직 수용 절차를 다 못 끝냈답니다.
아니, 공사기간은 정해져 있는데 수용이 늦어지면은 아, 참.
그리고 지금은 하루 멀다 하고 비가 내리는 바람에 지반이 많이 약해져서 바로 공사 들어가기도 힘듭니다.
공사기간은 7년인데 공기 맞출 수 있겠습니까?
최대한 해봐야죠.
일단 제가 로이어 씨랑 협의해 보도록 하죠.
알겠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공사를 진행하게 됐지만 계속되는 폭염과 폭우에다 공사 관련한 주민들의 민원이 계속 제기되면서 공사를 수시로 멈춰서기를 반복했고 총 1년이란 시간이 더 연장돼 8년 만에 공사가 준공됐습니다.
준공비 수령까지 마치셨죠?
예. 그런데 그동안 공사 진행하지 못하고 연장된 1년치 간접비는 별도로 주시는 거죠?
그걸 저희가 왜 줍니까?
아니, 7년짜리 공사가 1년이 연장돼가지고 그동안 저희가 인부들 잡아놓으라고 지급한 급여와 임대료는 당연히 주셔야죠. 그 간접비 주세요.
7년으로 공사 계약했는데 그걸 우리가 왜 줍니까? 안 됩니다.
처음에 주택이랑 토지 수용 못해가지고 공사가 지연됐잖아요. 그건 당연히 100% 로이어씨 책임 아닙니까?
그건 우리도 어쩔 수 없었던 거죠. 예상치 못한 변수까지 우리가 다 책임져야 합니까?
하, 이렇게 나오시겠다. 그럼 할 수 없죠. 저희 로이어 건설에서는 정식으로 소송 제기하겠습니다.
네, 마음대로 하세요.
네, 공사 기간이 1년이 더 연장이 되면서 로이어 건설사에서 피해를 좀 많이 본 것 같은데 이 부분이 받아들여질지 잘 모르겠네요.
그렇죠. 오늘 굉장히 좀 궁금한 사건인데 먼저 사건 정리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로이어 사건 번호 제334호입니다. 로이어 건설은 로이어시의 지하철 공사를 수주받아 공사를 진행했는데요. 계약 조건상 공사기간은 7년이었습니다. 그런데 로이어시의 수용 절차가 늦어진 데다 폭염과 폭우로 인한 기상이변으로 인해 약 1년간 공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못했는데요. 우여곡절 끝에 지하철 공사는 8년 만에 끝이 났습니다. 이후 로이어 건설은 로이어시로부터 준공비를 모두 받았는데요. 하지만 기간 연장으로 인해 발생한 간접비를 지급받지 못했습니다. 로이어시에서는 줄 수 없다는 입장인데요. 과연 로이어 건설사는 간접비를 지급받을 수 있을까요?
자, 일단 이 건설 관련 사건인데 저희 같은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우리와 좀 거리가 있는 그런 사건인 것 같아서 사실 좀 어렵게 느껴져요, 김희준 변호사님.
용어도 어려워요.
네, 맞습니다. 건설 사건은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지 않는 단어도 많고 건설 사건에 적용되는 별도의 법리들이 있어서 건설에 종사하지 않는 분들이 이해하시기에는 다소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한 발 더 들어가 보면 건설업계에 종사하는 근로자분들 그리고 건설 과정에 연계되는 하청업체 등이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기에 일하는 근로자가 내 가족, 내 이웃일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일반인들도 꼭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는 내용일 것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저희도 오늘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로이어 건설회사가 로이어 시에 간접비를 청구를 했는데요. 이 간접비라는 게 어떤 건가요?
네, 간접비는 직접비와 대비되는 단어인데요. 간접공사비, 직접공사비라고도 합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 건설을 단순하게 표현하면 포크레인으로 땅을 파고 철근을 넣고 거푸집을 만들고 콘크리트를 부어서 그 콘크리트를 굳혀서 아파트를 만드는데요.
네.
여기에는 포크레인 임차료, 철근 구매 비용, 거푸집 임차료, 콘크리트 구매 비용과 해당 일을 하는 근로자들에 대한 급여가 있겠죠.
예.
이 부분은 아파트를 짓는데 직접 소요되는 비용이라고 해서 직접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건설 현장에 직접 투여되는 노무비와 자재비가 직접비인 것입니다.
그럼 아까 그 직접비와 대비되는 개념이 간접비라고 했으니까 노무비와 자재비를 제외한 거를 간접비라고 보면 될까요, 그러면?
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방금 직접비라고 얘기 드린 노무비와 포크레인 임차료도 간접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직접비는 뭐 이거고 간접비는 이거다 이렇게 항목이 정확하게 정해진 건 아닌가 보네요.
네, 항목으로 정하는 건 아닙니다. 지금 드라마 사례에서 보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기온이 너무 올라가서 일을 하지 못한 기간이 있잖아요.
네네.
네.
건설회사 입장에서는 일을 하려고 근로자를 고용하고 포크레인도 다 돈 주고 빌려놓았는데 예상치 못한 기후 변화로 인해서 공사는 하지도 못하는데요. 근로자의 급여와 포크레인 등 건설기계의 임차료가 나가는 거잖아요. 이러한 폭우, 폭염에 의해 공사를 하지 못한 기간 동안 지출된 노무비와 건설기계 임차료는 간접비에 해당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시공사에서 현장에 투입하는 인원 중에는 현장 소장과 같이 현장에 상주하는 근로자들이 있는데요. 해당 근로자들에 대한 급여가 간접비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 간접비라는 게 노무비, 원자재비, 관리비 등이 있는데 기존에 이제 계약한 것 외에 추가로 지출한 뭐 시공 비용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 변수로 인해서 지출되는 비용.
예. 비용.
예를 들자면은 토지 수용이 늦어져서 공사를 못한 기간, 그다음에 또 민원으로 인해서 공사를 하지 못한 기간, 그 기간 내에 발생했던 비용들이 전부 간접비에 해당되는 거죠.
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간접비는 공사를 수주받은 시공사의 귀책 사유가 아닌 발주처의 귀책 사유로 인하여 공사기간이 연장되었다면, 공사기간이 연장되지 않았다면 시공사에게 발생하지 않았을 모든 비용이 간접비에 해당하게 됩니다.
네.
왜냐하면 해당 공사기간 동안에는 공사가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직접비는 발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공사 기간에 대한 이 판단이 중요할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기준이 있습니까?
네, 국토교통부가 고시한 공공건설공사의 공사기간 산정 기준에서는 공사기간의 연장에 대해 6가지 항목으로 규정하고 있는데요.
네.
문화재 시 발굴로 인한 공사 중지를 포함하여 시공자의 책임이 아닌 사유로 공사 수행이 지연되는 경우, 시공자의 책임 없는 사유로 설계 변경으로 인하여 준공기한 내 계약을 이행할 수 없는 경우, 발주청의 책임 있는 사유로 공사기간이 연장된 경우, 시공자의 통제 범위를 벗어난 사태의 발생 등의 불가항력적인 사유로 인하여 공사 이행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 경우로서 계약 당사자 누구의 책임에도 속하지 아니하는 경우, 공사기간에 영향을 미치는 법령의 재개정으로 준공기한 내 계약을 이행할 수 없는 경우, 시공자의 부도 등으로 보증기관이 보증이행 업체를 지정하여 보증 시공할 경우, 이렇게 총 6가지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6가지 항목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제 전문 분야가 아니다 보니까 들어도 조금 약간 어렵긴 합니다.
들어도 모르겠죠.
<laughs> 자, 그러면 일단 말씀하신 그 기준에 해당을 해서 연장이 필요하다고 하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발주청은 시공사의 계약기간 연장 요구가 있는 경우 즉시 그 사실을 조사 확인하고 공사가 적절히 이행될 수 있도록 계약기간의 연장 및 계약금액의 조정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하여야 합니다. 계약기간 연장은 발주청과 시공자가 협의하여 결정하되 협의가 되지 않는 경우 건설기술심의위원회 또는 기술자문위원회가 설치된 발주청은 전문가 자문회의를 개최하여 그 결과를 토대로 협의 조정하고요.
네.
위원회가 없는 발주청은 전문가 자문회의를 개최하여 그 결과를 토대로 협의 조정합니다. 다만 규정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발주청과 시공사가 생각하는 책임의 영역과 불가항력의 영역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소송이 진행되면 간접비가 발생하는 기간에 대해서는 결국 법원이 판단하게 됩니다.
네.
자, 그럼 이게 간접비를 산정하는 방식 이런 건 어떻게 됩니까?
네, 간접비는 근로자의 급여, 포크레인 임차료, 광열비, 기타 간접비 발생 기간 동안 시공자가 지출한 모든 비용을 합산하는 방식으로 산정하고요.
네.
간접비 발생 기간을 일수로 산정하기 때문에 급여와 임차료 등을 일수별로 계산해서 산정합니다. 간접비는 정말 공사 현장에서 발생한 모든 비용을 청구하게 되는데요. 현장에서 쓰인 안전관리비는 당연히 들어가고요. 전기요금과 수도요금 등을 포함해서 정말 일체의 비용이 청구됩니다.
자, 그렇다면 간접비를 산정할 때 시공사와 발주처의 의견이 좀 다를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보통 소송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민사소송이 진행되는 경우에는 통상 시공사인 원고가 법원에 간접비 산정에 대한 감정 신청을 해서 법원에서 지정한 감정인이 간접비를 산정하고 산정된 간접비 내용을 감정서로 만들어서 법원에 회신합니다. 그러면 원고와 피고는 각자 불복하는 부분에 대해서 두세 차례 감정인에게 사실조회를 하고 사실조회 회신에 따라 간접비가 변경되면 그 금액으로 간접비가 인정되고 변경이 없으면 그 감정서에 기재되어 있는 금액이 간접비가 되는데요. 법원 감정은 원칙대로만 산정하는데 실제 공사 비용은 그보다 적은 경우가 많아서요. 법원에서 판결을 할 때 시공사에게도 일부 책임이 있어 보이고 발주청이 책임 제한의 원리를 주장하면 경우에 따라 감정된 간접비에서 10% 정도 감액된 금원을 간접비로 인정하기도 합니다.
자, 변호사님, 그런데 공사 계약을 할 때요, 이 간접비도 직접비와 마찬가지로 함께 좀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공사계약을 체결하면서 산정하는 공사대금에는 직접비와 간접비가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시공사의 귀책 사유 없이 발주처의 귀책 사유로 공사기간이 늘어날 수 있고 공사를 하지 못하는 기간 동안 시공사는 다음 공사를 위해 현장에 현장 소장을 상주시키고 안전관리를 하면서 이미 공사기간 동안 빌린 건설기계를 운행도 못하고 세워놓고 있게 되어서 간접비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네.
드라마처럼 관급공사의 경우에는 다음에도 공사를 수주하기 위해서 시공사가 시청이나 국가에게 간접비를 달라고 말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야, 그렇죠. 이게 다음에 공사를 딸 때 약간 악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어서 이거 신청하기가 좀 애매할 것 같아요.
그런 문제가 있네요. 예.
네, 그런데 관급공사는 공사계약을 체결할 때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만든 공사계약 일반 조건에 따르거든요. 공사계약 일반 조건에는 발주처의 책임 있는 사유로 공사기간이 연장되는 경우 시공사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 간접비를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로이어 건설회사에서 로이어시에 지금 간접비를 청구하는 것은 당연한 일인 거고, 그렇다면은 간접비 청구도 이게 인정이 쉽겠네요.
그 부분은 조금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떤 문제입니까?
제가 사건을 좀 더 조사해 본 결과 로이어 건설회사와 로이어시는 7년간의 총 공사기간을 정해두고 총 공사 금액을 정한 다음 각 회계연도마다 예산안의 범위 안에서 공사 일부를 계약하는 형태인 연차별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간접비는 연차별 계약의 종료, 그러니까 각 차수별 준공대가를 수령하기 이전에 청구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공사계약 일반 조건에 계약금액 조정이 필요한 경우 준공대가 수령 이전에 계약금액 조정을 신청하라는 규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차수별로 준공 대가를 받기 전에 청구를 해야 된다. 자, 근데 드라마 사례에서는요, 전체 공사 기간이 지난 이후에 청구를 하겠다고 하고 있거든요. 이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드라마 사례의 경우에는 로이어 건설회사가 총 공사기간이 만료한 이후 각 차수별 준공 대가를 수령한 직후에 간접비를 청구했고 각 차수별 준공 대가를 수령하기 이전에 계약금액 조정을 신청하지 않았기 때문에 간접비를 전부 지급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야, 이게 이러면 시공사 입장에서 좀 불리한 조건일 것 같아요. 공사 중에, 왜냐하면 다음 회차 공사를 해야 되잖아요. 아무리 앞에 공사 기간이 끝났지만 간접비를 어떻게 청구합니까? 이건 좀 불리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부분 때문에 공사계약 일반 조건에서 간접비를 청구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실제로 2018년 10월 30일 이전에는 대법원 판례에서도 연차별 계약이라 하더라도 총 공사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계약금액 조정을 신청하면 그 이전 연차별 계약에 대한 간접비를 전부 지급하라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음.
연차별, 차수별 공사계약은 있지만 이는 장기 계속계약의 일부라고 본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대법원은 2018년 10월 30일 전원합의체를 열어서 각 연차별, 차수별 계약도 계약으로 독자적으로 유효하다고 판단하면서 공사계약 일반 조건에서 각 연차별, 차수별 계약이 종료하기 전에 간접비를 청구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고 시공사에게 각 연차별, 차수별 준공대가를 수령하기 이전에 계약금액 조정을 신청하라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각 연차별, 차수별 준공대가를 수령한 이후에는 공사계약 일반 조건에 따라 간접비를 청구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는 7년의 계약 기간 전체를 하나의 계약으로 봤는데 7년의 계약 기간을 연차별로 떼서 하니까 7개 독립적인 계약이 생긴다 이 말이죠.
어. 음. 한다.
네, 그렇습니다. 기존에는 장기 계속 계약이 연차별, 차수별 계약의 상위 계약으로 독자적으로 유효하다고 보았기 때문에 각 연차별, 차수별 공사계약이 만료되고 준공대가를 수령하였다 하더라도 장기 계속계약 종료 이전에 계약금액 조정 신청을 하면 간접비를 전부 지급받을 수 있었는데 장기 계속계약이 못해도 5년에서 10년짜리도 있는데 그러한 공사의 간접비를 마지막에 갑자기 청구하면 지방자치단체들이 갑자기 수억 원에서 수십억 원에 예측하지 못한 부담을 지게 되었었거든요.
네.
그러한 사정도 반영이 되어서 대법원에서 공사계약 일반 조건의 규정대로 간접비가 지급되어야 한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음.
그럼 이게 로이어 시에 청구를 할 때 로이어 건설사가 그 회차별 계약이 끝나서 준공비를 받기 이전에 간접비를 청구했어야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에 따라 각 연차별 계약이 독립적으로 유효하기 때문인데요. 장기공사 계약에 따른 총공사 계약이 있다 하더라도 각 연차별 계약이 있다면 각 연차별 계약이 유효하다는 것이 대법원 전원합의체의 결론입니다. 이 점 반드시 유의하셔야 하겠습니다.
음. 네. 자, 그리고요, 변호사님. 이 간접비를 청구할 때 또 혹시 뭐 주의할 점이 있습니까?
네, 일반적으로 간접비를 청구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네.
간접비 청구를 하기 위해선 발주처 및 국가, 지자체의 계약금액 조정 신청 기간 내에 신청해야 합니다. 또한 간접비 채권을 포기하지 않도록 간접비 포기 문구를 기재하거나 묵시적으로 협의하는 등의 법률 행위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물론 발주처가 갑의 입장이라 쉽지 않을 수 있지만 이 점 반드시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정호영 씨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정호영 씨, 건설 사건은 일반적인 사건과 다르고 특히 관급공사 사건은 일반 공사대금 사건과도 다릅니다. 안타깝지만 이번 사건의 경우 간접비를 제대로 다 인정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만요. 앞으로는 공사계약 체결 시점부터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서 당연히 받아야 하는 공사대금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